아니, 좀 힘들다, 이거 바텀. 빨리 와봐, 빨리 와봐.
뭐가 나와도 빡세지. 아이언 밧줄인데.
우리 이거 초반 싸움 힘들어?
그랩 생기기 전에 싸우면? 그럼 한번 해볼까?
나쁘지 않긴 해. 됐다, 이제 여기까지 더 들어가면 안 돼. 더 들어가, 더, 우라! 아이고, 아이, 씨발, 뭐, 아니, 와.
<laughs> 하고 싶을 때 얼마든지 말해. 지금이야? 아니네. 지금이야 언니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스웨인, 스웨인. 럭스! 까비. <laughs>
그런 건 피해줘야 돼, 울아.
아니 저 피로 집 안 가는 거 개킹 맞네. Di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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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ve.
아니, 아니야, 다이브 안 돼, 다이브 안 돼.
<laughs> Dive dive dive.
아니, 다이브 지금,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이브 안 돼.
아니 아니 아니, 샤코도 있는데.
안 와, 안 와. 애들이 안 와. 다이브 안 돼.
아니 아니, 나 점화도 있는데 이거 안 될까?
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그탄 bottom 와. 아니, 집 가지 마.
왜 이렇게 급해? 지금이야! 언니 잡아줘. 럭스 물게. 잘 가고.
살짝 빼고, 살짝 빼고, 살짝 빼고. 쟤 궁이거든?
빼고 빼고. 아니 근데 뭔가 이길 것 같지 않아? 지금 싸워도?
싸우면 이겨. 끌면 이겨, 끌면 이겨.
이거 일자로 궁 썼고. 할 수 있어. 이거 할게.
빼고, 빼고.
잡아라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아! 아, 따봉한다는 게 모르고 궁 썼다.
뭐냐고. 간다!
뭐지?
간다! 간다! 죽어 죽어 이 새끼야. 너도 줄게? Dive dive dive. 아니야?
아, 내가 스킬도.
와봐 와봐.
나이스. 아이고, 죽었어?
아 이거 희생 희생. 언니가 나를 못 믿었어. 뒤로 한 두 걸음 가던데? 럭스 죽여줘. 나이스. 밑으로 내려와. 아 일로 오지.
일단 이거 그럼 빨리 없애자, 이거.
부셔봐 부셔봐. 포탑 먼저 부셔봐. 나이스.
나이스!
아니 이게 나이스. 어때? 좀 간지나? 아 럭스 스킨 왜 없는데? 3연승 하면 내가 럭스 스킨 하나 선물해줄게.
오케이. 목숨 걸고 한다.
내가 E 맞출 때마다 나이스 해줄 테니까 E 꼭 계속 맞춰줘.
아, 못 맞췄네.
안 나이스.
까비. 조심해. 오라, 오라, 오라. 아니, 왜? 아이고.
좋. 캐틀 죽여!
아이고.
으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맞으면서. 아니야.
아니 꽃 왜 이렇게 아파?
너 집 갔다 와야 되겠는데, 너?
아 띠바. 야, 여기 와드야?
아.
이제 죽일 거임. 안 돼! 맞았다. 미니언 처리해! 나이스! 언니 이거 호응해줘야지.
와, 개병신.
뭐야!
아, 오공 어디서 나옴? 오공 어디서 나왔는데?
여기서, 여기서. 나이스! 나이스!
아, 씨발, 저게 안 죽어?
아.
아, 개억울하다.
아!
아니, 씨발, 울어. 내가 봤을 때 울어, 너는 미포 제일 잘해. 미포 말고 다른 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
몰라, 그냥 내가 다 이길 것 같음, 원딜하면.
Nice, nice, nice. 이거 욕 먹어야 되는데, 욕 먹자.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이거 먹어라.
아!
아, 뭐하냐. 뭐해, 혼자서 계속.
아, 잡을라 그랬지. 저
너 원딜 하면 안 되겠다. 너 서폿이 딱이야.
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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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
그냥 빼, 빼, 빼. 너 빼. 아니, 그냥 저런 거 빼면 안 맞잖아. 왜 맞다이를 하고 있어. 진짜 돌아버리겠네.
내가 왜 꽃한테 죽어야 되지?
바론 타이밍이라고. 이거 없어. 있어. 못 먹어, 못 먹어, 못 먹어. 우리 못 먹어. 오라, 씨발, 오라.
속박해.
억제까지 되나?
언니는 가.
이거 빠지자, 빠지자, 빠져, 빠지.
캐틀. 아, 이거까지만, 이거까지만.
우리는 잠깐만, 이거 하면은. 나 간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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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미니 오거든, 여기.
나이스!
나이스! 아.
<laughs>
됐다, 이거 어떡하냐. 아. 아무 맞아, 아무 잘하잖아.
아, 나 녹턴 언제 보여주는데.
안 보고 싶어, 미안.
<laughs> 저 너무해.
<laughs> 녹턴 밴했어, 얘가. 서포트 밴했어. 내가 밴 안 했어.
이 새끼 왜 가, 저기?
왜?
아니, 다 보였는데 레오나 뭐해? 아니, 왜 와? 레오나 여기로 왜 와?
아, 이거 패장 만났다. 아, 이거 저격 아니, 저격인 것 같은데. 아, 이 새끼 저격인가 봐. 아, 저격이다, 저격. 아, 레오나 저격이다.
아니, 레오나 띠바라!
레오나 저격이다.
잡아줘! 잡아줘! 뭐해! 아니, 가시를 때리면 안 되고 얘를 때려야지. 아니, 가시를 때리면 안 되고 얘를 때려야지. 아, 망했다.
아니, 씨발, 시청자가 많아봤자 30명 있는데 도대체 누가 저격하는 거야? 나 이해가 안 가네. 아, 진짜.
뭐냐, 얘 또 왔어. 집 안 갔어? 아, 나 괴롭다. 사일이랑 람머스랑.
너 지금 뭐 하고 있어?
이거.
신발 일단 헤르메스가. 아, 케이닝 루콘 좋겠다.
루난의 허리케인?
누나 누가 가래?
<laughs> Dive, dive?
아, 나 안 된다. 나 안 된다. 아, 빠져야 될 것 같은데.
언니 죽어? 언니, 언니, 언니 좀만 살려봐, 좀만 살려봐, 좀만 살려봐.
아, 이거 죽겠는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너 왜 들어와?
아, 나도 안 된다.
아, 너 왜 들어갔어?
띠바! 보여주나? 언니 얘부터 잡아도 될 듯? Nice!
아.
Triple kill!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땀에 게이드?
내가 지켜줄게, 딜에.
아, 나 피가 없다, 피가 없다.
김태빵 캐리 하나? 수호천사 있잖아. 개꿀. 이겼다. 밀어! 뛰어가서 밀어! 그니까 이게 되네?
아!
나도 탱 서포트 하면 실버 갈걸? Top이나?
아닌 것 같아.
나이스!
나이스 미드. 아, 바텀 상황 좋다잉.
따따, top 따따. 어, 씨발, 뭐냐, 이 새끼?
아, 나이스. 아, 저희 잘하네. 뽑아줘.
어, 봤어, 봤어. 왜 까부는데? 뭐야? 어흥이다, 이 새끼야. 어, 나이스!